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눌 박찬양 전도사입니다. 여러분 혹시 제주도에 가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는 스무 살이 넘어서 대학교 친구와 함께 제주도를 처음 가보게 되었는데요. 같은 한국 땅임에도 불구하고 제주도의 경치는 너무나 이국적이고 아름다웠습니다. 제주도에 머물러 있는 동안 그곳의 아름다운 풍경을 볼 때마다 계속 우와! 하나님 대박을 외쳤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는 자연 경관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그분의 손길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온 세상에 여호와의 음성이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이십구 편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오 너희 힘 있는 사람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려드리라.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여호와께 돌려드리고 그 거룩한 아름다움으로 여호와께 경배하라. 여호와의 음성이 물 위에 있으며 영광의 하나님이 천둥 같은 소리를 내시고 여호와께서 여러 물 위에 계십니다. 여호와의 음성은 힘이 있고 여호와의 음성은 위엄이 가득합니다. 여호와의 음성은 백향목을 부러뜨리며 여호와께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산산조각 내십니다. 그분께서는 레바논이 송아지처럼 뛰게 하시고 시리온이 들송아지처럼 뛰게 하십니다. 여호와의 음성이 번갯불을 쪼개시며 여호와의 음성이 광야를 흔드십니다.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흔드십니다. 여호와의 음성은 암사슴이 새끼를 낳게 하시고 숲이 벌겋게 드러나게 하십니다. 그분의 성전에서는 모두가 영광을 외칩니다. 여호와께서 홍수 위에 앉아 계시니 영원히 왕으로 앉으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백성들에게 힘을 주시고 그 백성들에게 평안의 복을 주십니다.
오늘의 본문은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고백입니다. 시인은 본문을 통해서 하늘과 땅, 자연과 인간을 통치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과 그에 대한 예배자들의 반응을 독자들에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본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너희 힘 있는 사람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려드리라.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여호와께 돌려드리고 그 거룩한 아름다움으로 여호와께 경배하라.
일 절과 이 절에서 시인은 거룩하시며 위대하신 이름 여호와께 그에 합당한 영광과 경배를 올려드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창조세계 위에 울리는 하나님의 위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당시 주변 나라들과는 다른 구별된 신앙을 보여줍니다. 당시의 다른 나라들은 자연 안에 있는 사물들을 신으로 숭배했습니다. 하지만 시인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이 위대한 창조주시요 모든 만물의 주인 되심을 선포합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모든 만물의 창조주이시며 그 속에 속한 모든 것의 주인 되십니다. 다른 어떤 우상도 이방의 어떤 신도 하나님을 대적할 수 없고 대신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만물 가운데 역사하시고 통치하시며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사랑하는 sena 친구들, 내 마음의 주인 자리에는 누가 앉아 있나요? 그리고 우리의 삶의 선택은 누구를 위해 하고 있나요? 바라기는 우리의 마음과 삶의 주인이 다른 누구도 아닌 오직 하나님 한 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이어서 우리 함께 본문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음성이 물 위에 있으며 영광의 하나님이 천둥 같은 소리를 내시고 여호와께서 여러 물 위에 계십니다. 여호와의 음성은 힘이 있고 여호와의 음성은 위엄이 가득합니다. 시인은 여호와의 음성을 천둥과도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음성의 위력은 레바논을 시작으로 가데스 광야에 이르기까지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여호와의 음성은 백향목 가운데서도 가장 유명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산산조각냅니다. 또한 높은 산맥을 자랑하는 레바논과 이스라엘 주변에서 가장 높은 산인 헐몬산을 뜻하는 시룐이 마치 송아지처럼 뛰게 합니다. 그리고 가데스 광야까지 뒤흔드시면서 여호와의 음성은 이스라엘의 북부에서 남부에 이르기까지 폭넓게 영향을 끼칩니다.
이렇게 여호와의 음성이 그 소리가 미치지 않는 곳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통치는 온 땅과 하늘에 가득합니다. 오늘 본문 구 절의 후반부에는 이러한 여호와 하나님의 통치와 위엄 앞에 모두가 영광을 외치며 여호와를 찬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시인이 본문 일 절과 이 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요청하는 것처럼 말이죠. 이제 본문의 마지막 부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본문 십 절에서 십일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홍수 위에 앉아 계시니 영원히 왕으로 앉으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백성들에게 힘을 주시고 그 백성들에게 평안의 복을 주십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은 하늘과 땅의 통치자 여호와 하나님이 홍수 위에 영원한 왕으로 좌정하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분의 백성들은 영원한 왕 여호와 하나님의 통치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며 힘을 공급받습니다. 오늘 본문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영원한 왕 여호와 하나님은 하늘과 땅, 공간과 시간, 모든 자연과 인간들을 통치하십니다. 여호와의 통치 안에서 그분의 백성들은 참된 평안과 힘을 공급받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이 권능의 왕 되신 하나님께 시인이 이야기한 것처럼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려야 합니다. 그것이 그분의 선하신 통치 가운데 속한 백성들의 마땅한 반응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sena 친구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모든 만물에 지으신 창조주이시며 그분께 속한 자들에게 참된 평안을 허락하시는 왕이심을 기억합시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받으실 합당한 예배, 마땅한 삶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 오늘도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권능의 왕이시며 평안을 허락하시는 하나님 앞에 오늘도 합당한 예배와 삶을 올려드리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